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늘조스바의 하늘조스바입니다. 오늘은 어제 제가 클래시 로얄 방송을 끝내고 라이더 방송을, 아니 그게 아니라 클래시 로얄 방송을 끝냈죠. 그래서 오늘은 토요일 라이더 방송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한번 바로 가시죠. 제가 최고 기록 오늘 아침에 126을 달성했어요. 네. 전 참 로빈이 좋더라고요. 네. 많이 해봤어요, 라이더. 저 일단 뭐 쳐보고요. 100점은 쉽게 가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착지 점수 먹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으쌰. 웬만해서는 편집을 잘 안 해요. 네, 못하니까. 그 편집 그거 갤러리에 저장해서 유튜브에 올리려면은 시간 엄청 많이 걸려요. 화질도 좋게 해야 되잖아요. 네. 어우, 이렇게 렉이 걸리지. 50점은 그냥 가뿐합니다. 오케이. 잡고. 오, 양파링. 이 구간이 제일 어려워요. 와, 진짜. 배고프니까 과자 좀 먹을게요. 자, 다음 판. 제가 다음엔 Q&A도 할 거예요. Q&A. 와우. 달리고. 자, 게임할 때는 말을 안 할 수도 있어요. 제가 게임에 집중하면은 말을 잘 안 해갖고. 와, 이 부분 좀 너무 넓어서. 오케이, 잘 넘어갔어요. 아, 뭐야? 뭐지? 뭐야, 이상한데요?
아, 뭐야. 로빈. 바로 가죠. 이 위에 이 죠스바 사진은 제가 직접 여름에 찍었던 그 아이스크림 그거 찍어서 한 거예요. 그때 여름엔 제가 유튜브를 안 했는데, 마침 이게 있어갖고. 하늘 죠스바는 제가 지은 게 아니라 제 친구가 지어줬어요. 이게 좋다고. 말이 버벅거릴 수도 있는데 제가 발음이 약간 안 돼갖고. 일단 렉이 왜 이렇게 많이 걸리지? 아까 부딪힐 뻔했죠? 와, 둘, 셋. 아, 착지 못 먹었다. 먹으면 플러스 10점인데. 점프. 어! 이걸? 이걸 사냐? 쩐데? 이 부분 좀 빡세죠? 아이고. 리바이브는 제가 최대한 안 쓰는 방향으로 할게요. 착지. 점프. 예전에 내가 아니지. 예전에 제가 100점 찍으려고 한 라이더 하루에 30판씩 한 것 같은데. 그때도 못 찍었어요. 네. 그때도 못 찍었어요. 네. 라이더를 하나도 못했어요. 네. 이거 끝나고 라스트 두 판만 더, 두세 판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죠. 아, 렉이 너무 심하다.
아니다. 그 클로 영상은 있죠. 그건 제가 실험용으로 한번 찍어본 거고, 게임은 이게 첫 방송이죠. 라이더 게임 첫 방송. 한순간 그걸 까먹고 있었어요. 이제 라스트 판입니다. 점프, 착지. 여기 좀 천천히 가야 되는 구간 넘어가고. 아이고, 이걸? 이걸 사네? 도미노. 자, 폴리스. 아, 오, 예. 그거죠. 이거 좀 빡세요. 밀어주고. 아. 마음. 괜찮아요. 다시 하면 되죠. 자, 이제 라스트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라스트 판. 라스트 판. 제가 찍은 날짜랑 그 편집 날짜가 다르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제가 많이 좀 게으르게. 와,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와, 이거 한 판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완전 렉이 엄청나게 걸리는데요? 방송 키니까. 슬로우 모션이 되게 간지난다. 하나, 둘. 빨리 가죠. 오늘 렉이 너무 많이 걸려서 하루에 방송 한 개씩 많이 켜야 2일에 한 번 킬 거예요. 2일에 한 번. 아니, 저는 뭐 시간 나는 대로 킵니다. 네. 저번처럼 토요일, 일요일에만 키지 않아요.
그냥 시간 날 때 계속 켜요. 친구랑도 키고, 제 친구도 어제 방송을 시작했거든요. 저도 어제 시작했는데 편집은 오늘 했습니다. 그래서 안 돼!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오늘의 방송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